아유, 어디 가려고?
답답해서 운동도 하고 담배 좀.
안 돼요, 여보. 담배는 절대 안 돼요. 그리고 운동은 무슨 운동이에요?
에휴, 내가 당신 잔소리 때문에 병이 도질 것 같아.
아, 무슨 소리예요? 암 치료 후 일상생활이 얼마나 중요한데.
이기찬님, 오늘도 두 분이 나란히 오셨네요.
암은 병원 치료가 끝났다고 완전히 치료가 끝난 게 아니라면서요.
그럼요. 스트레스도 잘 관리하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죠.
아, 그건 저도 아는데요. 아, 도대체 뭘 먹고 운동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?
특별한 건 없고요. 평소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. 무리가 되지 않으면 직장 생활도 하고 힘들 땐 휴가나 휴직을 활용하고요.
저는 제일 걱정이 음식이에요. 이는 인스턴트 같이 몸에 안 좋다는 음식만 좋아하거든요.
아, 뭐야, 또 풀밭이네.
여보, 이게 다 건강식이래.
이런 것만 먹고 어떻게 기운 차리겠어?
영양가 있는 음식을 골고루 먹는 게 중요합니다. 다양한 야채를 골고루 섭취해야 하는데요. 그렇다고 야채만 먹는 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.
여보, 난 요즘 고기가 당겨. 이건 내 몸이 고기를 원한다는 거야.
고기는 안 된다니까.
그렇지 않습니다. 육류에 포함된 단백질은 신체를 구성하고 체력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.
여보, 우리 삼겹살 좀 구워 먹자. 어?
뭐, 삼겹살?
그렇다고 과다하게 지방이 함유된 음식을 드시라는 건 아닙니다. 살코기와 생선, 두부, 계란같이 질 좋은 단백질을 섭취하시란 얘기죠. 체격에 맞는 적당한 몸무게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고요.
이는 너무 짜게 먹어요. 싱거우면 숟가락을 놓는다니까요.
저도 암 치료를 받았을 때 그랬어요.
어머, 나누리님, 안녕하세요.
나누리님, 안녕하세요.
저도 싱거우면 음식을 못 먹었는데요. 지금은 짜면 못 먹어요. 저는 어떻게 했냐면요. 소금 대신에 겨자를 많이 이용했어요. 생선도 소금 간 대신에 그냥 구워서 겨자에 찍어 먹으니까 아유, 얼마나 맛있는데요. <laughs>
네, 소금이나 간장 대신 다양한 소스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평소처럼 식사를 하시되 조금씩 식습관을 바꿔보세요.
특별한 음식을 찾기보다 균형 잡힌 식단으로 잘 드시는 게 좋은데요. 음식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즐겁게 식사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.
그리고 이는요, 술, 담배를 다시 시작하려고 해요.
아, 저 한수만 간호사님 말씀 못 들었어? 평소처럼 하라시잖아.
이기찬님, 그건 아니고요. 좋지 않은 생활 습관을 바꾸셔야죠. 특히 음주나 흡연은 암의 재발이나 발생의 기회를 높일 수 있어요. 담배나 술은 처음부터 어려우시면 양을 조금씩 줄여서라도 끊으셔야 돼요.
저희 병원 금연 클리닉을 이용하셔도 돼요. 요즘은 보건소에도 다양한 금연, 금주 프로그램들이 많던데.
여보, 잘 들었지?
알았어요, 알았어. 근데 저 운동은 해도 되나요? 답답해서.
그럼요. 암 치료 후 운동이나 적당한 활동을 유지하는 것이 재발도 막고 생존 기간을 연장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도 있거든요.
공기 좋지?
아, 그러네. 우리 동네에 이런 데가 있는 걸 몰랐네.
운동은 몸에 살짝 땀이 날 정도의 강도로 적어도 일주일에 3에서 5회 이상 실시하는 게 좋습니다. 매일 30분 이상씩 걷거나 자전거를 타거나 수영을 하는 것도 좋겠죠.
여보, 저기 봐. 멋있지? 나도 산악자전거 하나 사주라. 어?
지금 당장?
운동을 하시는 건 좋은데요. 천천히 시작하세요. 운동의 강도와 시간은 몸 상태와 체력을 고려하여 서서히 늘려가시고요. 침상에서 안정을 취해야 하는 환자분들도 계신데요. 침상에서 스트레칭을 한다든지 팔, 다리를 움직이는 운동을 하시면 몸도 유연해지고 근육의 힘을 기를 수도 있습니다.
저는요, 운동하기 전에 꼭 선생님들께 상의했어요.
운동할 때 특별한 주의나 전문적인 운동 처방이 필요한 환자들도 있거든요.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의료진들과 상의를 하면 좋죠.
전 남편이랑 수영을 같이 하는데 아프기 전보다 사이가 더 좋아진 거 있죠? 남편까지 더 건강해지고요.
아참, 중요한 걸 잊을 뻔했네요. 정상적인 부부관계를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. 건전한 성생활과 애정 표현은 부부 사이를 돈독히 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해서 삶의 활력이 되거든요.
<laughs> 아이, 제가 그 증인이에요. <laughs>
암 환자들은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금연, 금주, 올바른 식습관, 적당한 운동을 통해서 암 치료 전보다 훨씬 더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어요. 나누리님처럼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분들이 무척 많답니다.
여보, 나 때문에 고생 많았지?
여보, 사랑해.
어머, 이가? <laughs> 그래도 기분은 좋네요.
<laughs> 보기 좋은데요?